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정치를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여러분. 정치를 바라보는 관점은 넓은 의미와 좁은 의미가 있죠. 자, 이 관점의 차이는 무엇보다 정치행위 주체에 대한 상이한 구분에서 비롯된다. 자, A는 정치 권력의 획득, 유지, 행사와 관련된 자, 국가만의 고유한 활동을 정치로 본다. 그래서 주로 국가기관과 관련된 그런 활동들이고요. 반면 B는 국가를 포함한 모든 사회 집단 내에서 구성원 간 이해충돌을 조정하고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을 정치로 본다. 그래서 A는 좁은 의미의 정치, 국가현상설이고 B는 넓은 의미의 정치, 집단현상설입니다. 자, 가볼게요. 1번 A는 시민단체의 의사결정 과정과 국회의 의사결정 과정을 모두 정치로 본다. 그러는데 국가현상설은 국가만의 고유한 활동이 정치이니까 시민단체의 의사결정은 정치로 보지 않습니다. 자, 2번 A는 격화되는 무역 분쟁을 해결하기 위한 정부 각 부처의 외교적 노력. 정부 각 부처의 외교적 노력은 이 국가와 관련된 국가만의 고유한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부 각 부처의 외교적 노력 당연히 정치로 보고요. 3번 B는 연금제도 개혁을 둘러싼 세대 간의 갈등을 해결하려는 정부의 정책 수립 과정. 정부의 정책 수립 과정이니까 이제 국가의 활동이고, 그건 당연히 이 국가현상설에서나 집단현상설 모두에서 다 정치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요. 4번 A에 비해 B는 정치 행위 주체가 다양하다고 본다. A는 이 국가만의 고유한 활동을 정치로 보기 때문에 국회의원이나 대통령 같은 사람들의 정치 활동을 이 정치로 보는 반면, 이제 B 같은 경우는 집단현상설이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누구나 다 집단에 참여해서 그 집단의 의사결정에 대해서 논의하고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집단현상설은 누구나 정치행위의 주체가 되는 것이지만 이 A 같은 경우는 국가와 관련된 것들만 정치의 행위 주체로 보기 때문에 자, A에 비해 B는 정치 행위 주체가 다양하다고 본다. 맞는 얘기가 되겠죠. 자, 5번 B에 비해 A는 복잡하고 다원화된 현대사회의 정치현상을 설명하기 용이하다 그러는데 집단현상설이 다원화된 현대사회의 정치를 더 설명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래서 앞뒤가 바뀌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